제가 지금 투탑으로 꼽은 얘는 멘토 부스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클래식이랑 부스트랑 보면 클래식이 더 말랑말랑한 것 같긴 한데 요거 보이세요? 약간 rippling이 조금 더 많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부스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충진율을 높여서 우리가 rippling이라고 하는데 이런 보형물의 접힘 이런 것들을 좀 더 최소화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멘토 보형물 중에 하나만 골라라, 그럼 얘를 고르는 이유가 예전에는 근육 안에다 많이 넣기 때문에 실제로 근육이 윗부분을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보형물의 형태가 그렇게 바깥으로 많이 드러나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즘은 점점 더 해부학적 구조를 보존하고 원래 가슴이라는 것 자체가 좀 근육 위에 올라와 있지 근육 속에 끼어 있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뛸 때나 누웠을 때 좀 자연스러운 형태감을 가지려고 하면은 근육 위로 올라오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형물이 근육 위로 올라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coverage는 옛날에 근육으로 감쌌을 때보다는 커버되는 두께가 좀 얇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촉감도 중요하지만 보형물이 우글거리는 게 수술 후에 이렇게 가슴에 이렇게 보형물이 비치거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